안녕하세요. 부뚜막TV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요리는 아스파라거스 베이컨 말이와 꼬지 두 가지를 준비했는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요리 재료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아스파라거스와 베이컨, 브로콜리, 양파, 계란 이렇게 준비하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재료를 손질을 하겠습니다. 재료 손질하기 전에 제가 지금 이제 브로콜리하고 아스파라거스를 데쳐야 되기 때문에 지금 냄비에 물을 먼저 올려놨어요. 그리고 이제 지금은 이제 베이컨을 제가 이렇게 손질을 할 건데요. 지금 베이컨이 이렇게 있잖아요. 사각공고 포장을 뜯으면 이렇게 기름이 반질반질하고 끈적끈적한 게 많거든요. 지금 이거를 제가 그 전에 한번 이렇게 데쳐서 써보니까 이게 베이컨 말이가 잘 안 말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다시 한번 방법을 생각한 게 이렇게 켠켠히 키친타올을 싸서 기름기를 쭉 빼주는 거예요. 그러면 굉장히 짠기가 많이 없어지고 담백해지겠죠. 아스파라거스 손질을 할 건데요. 아스파라거스는 이 밑둥을 보면 굉장히 딱딱한 부분이 있어요. 이게 굉장히 질겨지거든요. 그럼 못 먹는 거니까 이거를 칼로 잘라주세요. 잘라주시면 여기가 조금 좀 약간 딱딱한 부분들이 있거든요. 이 부분을 필러로 해가지고 이걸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어떤 분들은 이거를 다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다 이렇게 필러로 한 번씩 밀어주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아스파라거스가 연한 거는 굳이 그렇게 안 하셔도 되거든요. 이렇게 손질해 주시면 되고요. 지금 물이 끓고 있는데요. 지금 물 끓는 물에다가 소금을 먼저 좀 넣고요. 그리고 기름을 살짝 넣어주세요. 그러면 아스파라거스나 브로콜리 같이 이렇게 파란 음식이나 색깔 있는 음식을 데칠 때에는 이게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한 1분 정도 데쳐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다 데쳐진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브로콜리 같은 경우에는 건져가지고 지금 찬물에다가, 완전히 찬물에다가 지금 그냥 담궈 놓겠습니다. 왜냐면 찬물이 다 빠져야지 브로콜리가 굉장히 뜨거운 이기가 다 빠져야 굉장히 아삭아삭하거든요. 다 데쳐진 브로콜리는 지금 키친타올에 말아가지고 물기를 뺄 거예요. 행주 깨끗한 거나 키친타올로 이렇게 말아가지고 돌돌 한 번씩 말아가지고 물기를 꼭 빼주세요. 자, 이제 된 것 같아요. 베이컨 한 줄을 가지고 이렇게, 베이컨이 생각보다 잘 안 말리거든요. 한 번은 이렇게 돌려주시고 이거를 돌돌돌돌 이렇게 밑으로 해서 말아주시면 돼요. 사선으로. 이렇게. 자, 보이시죠? 이렇게 말아주시면 됩니다. 꼬지를 할 건데요. 꼬지는 베이컨을 이렇게 펼쳐 놓고 아스파라거스 한 두 조각 정도 해서 돌돌돌돌 이렇게 말아주세요. 이렇게 말아서 이쑤시개로 딱 고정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후라이팬에는 지금 기름을 두르진 않을 거예요. 베이컨에서 기름이 많이 나오니까 그냥 이대로 구워주세요. 불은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 중불에서 구워주실 거예요. 이렇게 꼬지 할 거 베이컨을 지금 다 구워놨으면 키친타올로 한 번씩 한번 이렇게 그냥 기름기 살짝 제거해 주시고요. 여기에 이제 제가 브로콜리를 위에 꽂아 줄 거예요. 이렇게 브로콜리를 꽂아 주시면 됩니다. 이제 찍어 먹을 소스를 만들 거거든요. 어니언 소스를 만들 건데 양파를 잘게 다져주세요. 다져준 양파에 마요네즈 한 2스푼 정도, 한 스푼 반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 스푼 반. 마요네즈 한 스푼 반 정도 넣고 꿀도 한 반 스푼 정도 넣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굉장히 달달하고 양파의 그 매운맛하고 잘 어우러져 가지고 굉장히 맛있는 어니언 소스가 되거든요. 이제 또 새콤한 걸 좋아하시면 여기에 레몬즙이나 식초 좀 넣으시면 되고요. 꿀이 없으시면 올리고당이나 설탕을 넣으셔도 돼요. 그래서 소스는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계란 후라이를 하나 할 건데요. 기름을 두르고 기름은 약간만 있으면 되거든요. 계란 수란을 할 거예요. 후라이팬에서.
지금 계란이 이렇게 후라이가 됐으면 여기에 물을 살짝 부어주세요. 물을 부어주시고 뚜껑을 닫아주세요. 그리고 불은 중불로 해주세요. 뚜껑을 닫아놓은 상태에서 반숙은 한 3분 정도, 완숙은 5분 정도 하는데요. 불 조절도 약불에서 중불 잘 봐가면서 한번 하세요. 지금 한번 뚜껑을 열어볼게요. 뚜껑은 지금 한 반숙 정도 된 것 같은데 저는 여기서 조금 더 익는 걸 원해서 뚜껑을 닫고 조금만 더 익혀 볼게요. 자, 오늘의 아스파라거스 베이컨 말이와 꼬지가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어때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고 싶은 요리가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들도 한번 집에서 술안주나 이렇게 또 아이들 간식 그리고 또 브런치용으로 한번 해보세요. 참 맛있고 담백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꼭 해보시고 멋진 한상 차려보세요. 오늘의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